다음은 의사일정 제십일 항 이천이십 년도 안성시 출자 출연계획 동의안 이천이십일 다시 일 호 한국지방세연구원 출연계획 동의안을 상정합니다. 공천득 세무과장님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동의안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삼 쪽입니다. 출연 목적은 지방세 제도 및 행정의 발전에 필요한 연구, 조사, 교육 등 관련 사업 수행을 통해 자주재원의 확충 및 지방재정 자율성 강화에 기여하여 실질적 지방자치 실현, 실현의 기반을 조성하고자 하는 것이며, 한국지방세연구원은 전국 이백사십삼 개 자치단체가 직접 출연 운영하는 공동연구기관입니다. 주요 내용으로 연도별 출연 금액은 유인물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사 쪽입니다. 출연 근거는 지방세 기본법 제백오십이 조 및 같은 법 시행령 구십사 조입니다. 어, 출연금 산정으로 이천이십일 년 출연 예정 금액은 전전연도인, 어, 이천십구 년 결산 보통세 천구백구억 만 구천 원에 만분의 일 점 삼인 이천사백팔십일만 칠천 원입니다. 어, 출연기관 주요 사업은, 어, 지방재정 세제 발전을 위한 연구사업 추진, 지방세 공무원 전문성 향상을 위한 지방세 교육, 어, 지방 실무 정보 제공을 위한 지방세 법령 정보 시스템 운영, 지방세 쟁송사무 지원, 지방세정 실무협력 및 지원 등 지방세 업무, 업무의 능률을 제고하는 사항이 되겠습니다. 사전 절차 이행 사항 및 그 밖의 참고사항은 유인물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한국지방세연구원 출연계획 동의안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공천득 세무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 검토 보고는 미리 나눠드린 검토 보고서로 대신하겠습니다. 질의답변 진행합니다. 배석하신 팀장님께서는 보충 설명이 필요한 경우에는 위원장으로부터 발언권을 얻은 다음 직위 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하시기 바랍니다. 위원님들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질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질의 없으십니까? 이게 그 적립 비율이요.
네네.
지방세 기본법 시행령이 기존 그 일만 분의 일 점 오로 되어 있다가
예, 예.
이게 지금 일 점 이로 개정이 된 거죠.
예, 그렇습니다. 개정됐습니다.
그러면은 이천이십일 년 회계연도만 일 점 삼으로 그 산정하는 특례가 적용이 되는 겁니까?
그 이천이십이 년부터 일 점 이고요.
예, 그러니까 이천이십,
만분의 일 점 이고 이 년부터.
예.
예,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내년도는 부칙에 의해서 올해 이천이십일 년도만 일 점 삼으로다가 부칙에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예.
그럼 후년부터는 일 점, 일만 분의 일 점 이로 지금 적용이 되겠군요.
예, 예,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의견 없으시면 의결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십일 항 이천이십일 년도 안성시 출자 출연계획 동의안 이천이십일 다시 일 호 한국지방세연구원 출연계획 동의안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있으십니까? 이의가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공천득 세무과장님 이하 공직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